안녕하세요. 재즈가 좋다의 찬 아트입니다. 지금까지의 영상들을 보고 이게 도대체 재즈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재즈는 흑인의 문화에서 나온 음악인 만큼 흑인들을 잘 알아야 재즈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흑인들이 어떠한 억압을 받았고 살아온 배경을 보다 보면 마냥 좋게 들었던 노래들이 굉장히 슬프고 지금까지 들었던 느낌과는 다르게 그들의 음악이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흑인들의 삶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minstrel 이후 렉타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Ragtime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이름만 듣고 유추해보면 rag, rag, rag. 네, 여기서 나오는 lag이 그 rag인가요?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lag이 미친듯이 걸리는 타임, 그것이 바로 ragtime인가요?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니죠. 저 상황이 컴퓨터가 아닌 악보나 피아노에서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Ragtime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rag, 찌그러뜨리다, time, 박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Ragtime은 syncopation을 통해 악보에서 박자를 뒤죽박죽으로 찌그러뜨리는 것인데요. 이것은 백인들이 즐기던 고귀한 클래식 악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박자입니다. Scott Joplin이라는 흑인 작곡가가 흑인의 리듬을 처음 악보로 기입하여 작곡하였고 이 특유의 리듬감을 기존에 있던 박자를 찌그러뜨렸다는 의미에서 렉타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때 당시 흑인의 신분이 노예일 텐데 작곡할 수 있을 만한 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신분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크리올이라는 신분입니다. 크리올이란 백인과 흑인 사이의 신분입니다. 흑인이지만 백인처럼 농장을 소유하거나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계층인데요. 흑인보다 높지만 백인보다는 높지 않은 애매한 이 계층은 아버지가 백인이고 어머니가 흑인인 혼혈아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백인이 노예랑 결혼해서 낳은 아들을 크리올이라고 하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계층은 프랑스 때문에 만들어진 계층인데요. 지금의 미국 영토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루이지애나주라고 불리우던 영토가 사실 프랑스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신대륙 진출이 굉장히 신경 쓰인 미국의 제퍼슨 대통령이 루이지애나주를 매각하지 않으면 뉴올리언스를 침공하여 전쟁을 치를 것이라는 압박을 넣었고 프랑스는 헐값에 미국의 루이지애나주를 넘겨주게 됩니다. 이때 프랑스가 조건으로 내건 것이 프랑스 피를 가진 흑인은 백인과 동등한 대우를 해달라는 요구를 하였고 미국은 수용합니다. 그로 인해 크리올이라는 계층이 생겨나게 된 것인데요. 하지만 크리올도 흑인을 칭하는 것이라 대우는 백인처럼 해주지만 백인들은 크리올과 잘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흑인이란 이유로 은근히 무시한 것이죠. 그래서 백인들과 동등한 대우는 받지만 백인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흑인들보다는 계층이 높은 굉장히 애매한 계층이 크리올이라는 계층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스콧 조플린이라는 작곡가는 크리올 계층이었고 노예 계층인 흑인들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교육을 받을 수 있어 흑인의 그루브를 악보에 그려놓을 수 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그루브를 렉타임으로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렉타임이 유행을 타기 시작하자 스캇 조플린을 예술가로서 인정해주기 시작합니다. 예술가로서의 첫 흑인이 탄생한 것이죠. 이 자체로도 엄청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흑인이라는 이유로 제재되는 것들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는데요. 렉타임으로 명성을 얻고 오페라곡 트리먼샤를 작곡하여 공개했지만 황폐한 뉴욕 극장에서 단 한 번의 공연을 끝으로 그 곡을 연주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백인 기획자의 후원이나 지원을 거의 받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이것으로 우리는 백인들의 일반적인 고정관념을 볼 수 있습니다. 흑인은 우리 고유의 음악을 이해할 수 없다, 혹은 감히 흑인 주제에 백인 음악에 도전을 해? 라는 일반적인 고정관념들을 뒤집을 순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고정관념들로 인해 렉타임으로 돈을 번 것은 흑인이 아닌 백인이었습니다. 명확하게 한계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렉타임의 진정한 고수인 흑인 연주자들은 대부분 상업음악의 변방에서 활동해야만 했는데요. 고용주, 즉 갑의 위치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인이었고 백인이 연주를 하더라도 렉타임은 흑인 음악이기 때문에 별로다라는 고정관념이 자리 잡혀 일자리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상업적인 제약이 있었을 뿐 아니라 흑인 음악이지만 흑인들은 연주자로서 백인들과 쉽사리 어울릴 수 없었고 연주를 해도 백인이 연주하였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은 백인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렉타임을 백인 대중들에게 처음으로 대중화시킨 사람은 백인 음악가들인데요. 1895년 윌리엄 크렐이 최초로 rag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미시시피 Rag를 출판하였고 그 이후 뉴욕의 출판산업체 틴팬앨리는 렉타임을 받아들여 수만 개의 타이틀 음반을 발행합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백인 주류는 그 어떠한 것도 흑인 우위를 인정할 생각이 없었는데요. 렉타임이 백인 사이에 퍼진 것도 저번 영상에 보여드린 minstrel 문화, 즉 흑인을 비하하고 따라하는 공연에서 렉타임을 넣어 그들의 음악을 따라하는 minstrel song을 만들었고 그것이 퍼지고 대중화되면서 백인들 사이에 렉타임이 흥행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깨기 위해 스캇 조플린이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비록 결과가 좋진 않았지만 흑인들의 꿈에 대한 오페라 곡을 쓰며 백인 고전음악 작곡가들이 받는 고귀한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을 했고 많은 작품을 흑인과 백인을 동등한 수준으로 만드는 것에 힘썼다고 하는데요. 정리해보자면 렉타임은 흑인의 그루브를 처음으로 악보에 담은 것이고 예술가로서 인정받는 흑인을 처음으로 나오게 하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많이들 렉타임이 재즈의 기원이 됐다 해서 렉타임을 재즈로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렉타임은 흑인 그루브로 인해 재즈의 기원이 된 것이지 재즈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재즈는 즉흥 연주가 기반인데 렉타임은 그냥 악보 그대로 연주하기 때문에 재즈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재즈는 언제부터 나오는 것이냐? 그건 바로 다음 영상에서 재즈의 본고장 뉴 올리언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스캇 조플린의 렉타임 대표곡인 Maple Leaf Rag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